이게 안 돼요.
괜찮아, 진짜 이 번?
에.
도전 외쳐.
동전.
도전, 오케이, 확인. 도전이라 했다, 너 그냥.
Nice!
와.
Nice! Nice! 이 번 어디야?
동전이라 했지?
에?
동전이라 했어, 안 했어?
아, 도전이라고 했잖아요!
알았어, 잉글랜드로 가라, 잉글랜드.
<laughs> 아, 근데 동전이라 하긴 했어요.
어, 그래도 양심적이네, 봐줄게.
잉글랜드 해도 돼요?
아, 잉글랜드로 가. 야, 근데 너 이거 진짜 나한테 고마워해야 되는 게 프랑스보다 잉글랜드가 더 좋아.
그래요?
그리고 골키퍼 닉포프 쓰면 돼. 키 이 미터야.
일주일 뒤에 다시 떠도 되나요?
그니까 바로 뜰래? 잉글랜드 맞추고.
에? 그래도 나쁘지 않아. 불행 중 다행이라고 생각하죠, 여러분. 음. 아, 잉글랜드 한번 짜보자. 사 이 삼 일로 일단 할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잉글 팀 케미가 오진다고? 일단은 스트라이커 무조건 해리케인. 해리케인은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왼쪽에 포든, 공미에 루니. 필 포든은 무슨 시즌이 좋냐? 토츠? 이렇게. 여기에 루니. 방탄 루니는 너무 비싼데? 이거 른 루니 이거 좋습니까?
잉글랜드 임시로 짜봤어요. 방송국 게시글 올려놨어용. 그냥 참고하셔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는 포메이션 사 이 삼 일 쓰, 쓰고 해리케인이 공미인 것부터가 살짝 조금 아쉬운데? 어. 어. 에프에이 루니 칠 카? 베컴 윙? 컴 윙에 쓰나요? <laughs> 에프에이 루니 이렇게 쓰고 베컴 쓰나? 램파드 제라드를 쓴다고?
른베컴의 주공제 레드 금카가 정배 아닙니까?
른베컴 이거 주공 제라드 금카 요렇게. 그리고 일단 키퍼 하나 박자. 닉포프 티비 시즌 텔레비전 시즌 텔레비전 시즌 팔 카 쓰고 캠벨 워커 퍼디 워커라고요? 콘 퍼디에 콘이 되나? 비더블유씨 워커 이렇게. 괜찮은데? 급여도 나쁘지 않고. 근데 제가 워커를 써봤거든요, 옛날에. 근데 워커가 존나 좋아. 어. 챔스로 급여 안 줄여도 될 것 같은데 여기 낮은 거 좀 쓰면은? 칠웰 리스 제임스 제임스 십칠 썼으니까 여기에 십육 이거 급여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급여 어 어때? 근데 베컴은 올릴 수가 없는 게 어? 베컴 레알 레엠 쓰니까 급여가 딱 맞네? 어... 근데 돈이 너무 부족한데? 리스, 리스 제임스 칠 카? 어? 어, 좋은데? 사실 여기 풀백에 굳이 팔 카? 굳이 필요 없긴 해. 어. 아니 딱 좋은데? 오, 예쁜데 팀. 아니 솔직히 내 프랑스보다 나은 것 같은데 팀이? 아니 나 오히려 팀갈빵이 진짜 더 나았을지도? 어. 이렇게? 그럼 이렇게 가? 누구한테 공사당했냐고요? 공사 안 당했는데 그냥 바로, 예, 바로 두드려 맞았어요. 티뉴님한테 맞아서, 아, 아, 티뉴님이랑 팀갈빵 해가지고 져서 맨시티 하신 거예요? 그러면 나랑 해가지고 또 졌으면은 갈자마자 간, 가는 거였어? 존나 아깝다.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 팀갈 하자마자 갈았어야 됐는데 진짜. 아, 씨, 임유진 진짜 피케이를 왜, 왜 져가지고. 진짜 대단하다. 근데 다르게 말하면 음, 내일 자고 일어나면 다 팔릴 듯? 그래서 진짜 찐 내일 맞추고 출정식 해야 될, 해야 될 듯? 음. 아, 씨. 아, 내가 이거 댓글 보고 이거, 이거 할라 했는데 이게 있다고? 아, 닉네임 뭘로 바꾸지? 유진랜드요? <laughs> 임유진? 아니, 유진랜드 뭔가 도박, 도박장 이름 같은데? 이거? 임유진. <laughs> 이거 하라고? <laughs> 아, 임유진 가자, 임유진. 임유진 왜 이렇게 피파 못할 것 같냐고요? 아, 일단 제라드 오카 살까? 제라드 엘에이치 제라드 없는데 메모리? 삼십삼억짜리라도 살까? 아, 근데 좀 아까운데 이거는? 사기? 아니 이거 다른 시즌 쓰고 있으면 되잖아. 십구 시즌 이거 이거 어때? 사천만 원짜리 이거 쓰고 있자. 일 초 팀에 사천만 원. 어웨이 쓰면 홈이랑 나오. 음. 와, 루니 까비. 아니 어제 누가 잉글랜드가 속력이 속도가 빠르다던데? 야, 이게 Good! 해리케인! 아, 나 이거 중거리를 때려야 되는데, 이 팀으로. <laughs> 아, 너무 급하게 쳤나? 야, 좋은데? 야, 리스 제임스 이거 수비 가지고 완전 좋은걸? 필 포든! 퍼킹 필 포든! 베컴! 어? 베컴 헤딩 좋나요, 여러분? 일단은 가볍다고 해야 되나? 체감이? 애들이 뭔가 빠릿빠릿한 것 같고 프랑스보다 훨씬. 어! 어, 임, 임랑스보다 임, 임유진이 좋은 것 같아. 어. 램파드 쓰면 무거워진다고요? 그럼 램파드 안 쓰면 되잖아. 이렇게? 루니! 아! 내가 또 중국어를. 나이스 베컴! 한번 빼준 다음에. 야, 잉글랜드 개 좋은데? 아니 진짜로? 야, 조콜 존나 존나 빨라. 와, 씨. 아, 근데 내가 이 중거리 팀으로도 나는 디디를 때리네? 진짜 레전드다. <laughs> 뭘 사천삼백억 제라드. 늦게 눌러서? 아, 제라드! 씨! 제라드 사천억 다리! 아, 아 사천억이 아니지. 사천, 사천만원 다리야. 접어주고 여기서? 그렇지. 접는 거 예측 어땠어요, 여러분? 자. 자. 아, 제라드 빨리 사고 싶다.
해리 케, 케인. 이게 또 공격적으로 해야 돼. 저는 또 공격적인 플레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거 아까운데? 안 돼! 제라드 금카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이제 내 팀은 완벽하다. 얼마야? 어, 일조 천오백억. 진짜 찐 출정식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좋습니다. 조콜. 아니, 애들이 진짜 빠르다. 그래서 아, 아. 이거 안 막으시나? 아이씨! 아니, 베컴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와, 이게 베컴이 역시 이 맛이지. 그니까, 아니, 프랑스가 어쩌면 나의 진짜 억제기였을지도 몰라. 아니, 실합니까? 헤헤헤. 넌 이겨라! 하하하하. 아니, 이걸 막아? 야, 루니 제트디 미쳤다. 맛있다. 돌고 나서 니어 디디어? 누가? 루니? 니어 제트디. Good good. 한 골 더? 까비.